왜? 왜 껌껌해졌죠? <laughs>
오, 거봐, 거봐, 이거 봐봐.
이슌.
어, 거리가 예쁜데요?
확실히 좀 아사쿠사 왜 안 와봤나 싶네. 예쁘네. 그냥 걷기만 해도.
나는 대도시가 좀 맞는 것 같아.
나도.
<laughs>
여기야 우리가 먹을 수 있는 뭐 없는.
어. 온야도노노.
아이고. 뭔가 좀 안내해주는 게 없었어.
This room only adult.
음.
Please check out time eleven o'clock.
Yes.
여기 왔다.
엘리베이터 탈게요. 타세요, 타세요. 조심히들 타세요.
진짜 신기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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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진짜 신기해, 여기 숙소가.
여기 안 돼요.
어, 거기 자리 있는데?
눌러야지 몇 층인가.
왼발로 들어와가지고. 이거 놓고 가, 엄마. 유모차 놓고 가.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니, 다도, 어, 뭐해.
아니, 그게 아니라 나도 이쪽도 열어야지.
맞다.
그놈의 나라서 약간 많이 지쳤는데?
나 알아. 들어오세요.
여기 숙소 이름부터
온야도노노 아사쿠사입니다.
핫스프링 뭐 어쩌고저쩌고도 있던데.
네.
가시죠.
이게 체인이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되게 독특하죠?
어.
그러니까 저희가 이번에는 숙소를 도쿄에서도 온천을 할 수 있다라는 컨셉을. 그러니까 부모님을 모시고 오다 보니까 좀 온천을 할 수 있는 곳이면 좋겠는데, 네, 마땅한 곳을 가려면 또 너무 멀리 가야 되고 하다 보니까 그 중에서도 좀 괜찮은 숙소를 찾아보았습니다.
맞아, 맞아. 숙소에 있는. 가시죠. 일단은 어, 룸이 굉장히 크네요.
네, 이 정도면은 뭐 도쿄에서 크죠?
네, 굉장히 큰 편인 것 같은데 내가 느끼기엔.
네, 더블룸이고요.
음.
짜잔.
그냥 보이는 게 사실 전부 다예요, 이 숙소에.
네. 근데 되게 지금 편한 게 지금 양말 신고 다니는 게 되게 편하네요.
맞아, 그게 되게 특이해, 그치?
그리고 저희가 지금 옆방에 부모님 계시기 때문에 시훈이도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신발을 신겼어야 되면 너무 귀찮았을 것 같아요.
어. 그게 진짜 좋다.
네.
양말 신고 다닌다는 게 무슨 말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거야.
네. 이게 지금 밖에서부터 양말을 신고 들어온 거예요. 그 입구에서부터, 호텔 입구에서부터 신발 벗어놓고, 그러니까 진짜 사우나 이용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어.
시윤이 건?
시윤이 거만 따로 놓고 여보 거랑 내 걸 같이 넣었어.
아, 편하네요?
네, 맞아요. 그리고 이렇게 저희가 캐리어 같은 것들 밖에 지저분하잖아, 이런 것들.
응, 응.
근데 아래에서 다 닦아주시더라고.
왜 발을 닦아주시는 거예요?
발을 닦아주는 게 아니라 저 바퀴를 닦아주는.
네, 바퀴요, 바퀴랑 유모차 바퀴랑 다 닦아서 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가 사람들이 신발, 신발, 이렇게 사람들이 양말 신거나 맨발로 돌아다니니까 요렇게 그리고 양쪽 문.
맞아. 그리고 여기 이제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뭐 그 대단할 건 없어요. 근데 굉장히 아늑하고 여기 샤워할 수 있는 곳. 아무래도 지하에 대욕장이 있으니까 네,
대욕장에서도 다양한 컨텐츠라고 하긴 뭐하지만
뭐 아이스크림 같은 것도 주고 유산균 음료도 주고 저녁 시간에는 라면을 무료로 먹을 수 있고 이런 것들이 있어서 대욕장을 이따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 라면 주잖아. 그리고 저희가 내일 조식도 신청해서 한번
조식도 여기 맛있기로 유명해서 신청해봤어요.
일단 어머니 방으로 한번 가볼까? 신이 잘 놀고 있는지.
저기도 문을 그렇게 해놔야겠다. 뭐
이렇게 맨발로 그냥 신발 없이.
이거 이렇게 이거 이렇게 해놔야겠다.
방법을 찾았어, 어머니.
어, 이거 이렇게 걸어 해놓으면 되겠다. 아우, 여기도 뭐 잔뜩 흘, 흘려놨네 우리 시윤이가.
아유, 어머니 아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숙소는 마음에 드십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엄마, 이거 그만 먹어.
아주 좋아요.
어, 그만 먹어. 밥 먹어야 돼.
좀 이따 여기 아래 지하 일 층에 대욕장이 있대요.
먹고 먹으려고.
그래서 아이스크림도 주고 라면도 다 주고 무료로 준다고 하니까 한번 가보시죠.
먹고 먹.
이따가 밥 저녁 먹고 씻으러 가보자고.
좋네요.
어이가 없죠 지금.
어, 좀 풀어봐.
그게 뭐 얼마나
어, 좀 이상한 것 같아?
뭔가 정, 정확하게 말하자면 여기 지금 일하는 사람 느낌이에요.
어.
두 분 일하는데 사귀고 있는 커플.
추레한, 사람을 추레하게 만드네.
아니, 추리하지 않아.
왜?
지금 그냥 편한 업무복 같으셔.
응. <laughs> 그게 그, 그게 그 말이잖아.
아니, 양말을 왜 준 거야?
이거 열어. 여보만 이렇게 닫고 있다. 그건 모르겠어.
확실히 지금 여기 전반적으로 다들 여기서 일하시는 분들 같은 느낌이 좀 나네요.
아니.
무슨 분이지?
어, 다 같이 입으니까 좀 뭔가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다 같이 귀여운 것 같아. 지하 어.
지하겠지?
옆쪽 봐봐. 여기 거울에 봐, 거울. 거울 카메라.
인사. 들어가.
이리 와. 시훈아, 이리 와.
가자, 우린 남탕으로 가자.
이리 와, 이리 와. 야, 이리 와, 시훈아.
신아 가. 뭐 먹어? 뭔데? 보여줘, 보여줘. 아이스크림? 무슨 아이스크림이야?
딸기.
이제 라면 먹을 겁니다.
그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나 안 먹어.
일단 먹어봐.
아니, 그냥 오면 한 입만 먹을래. 아빠 한번 먹어봐. 어떤데? 어때? 우동? 생생 우동?
하여간에 맛은 있는데 무슨 표현을 못 하겠어.
처음 먹는 맛이라서?
표현을 못 해.
조금 기다려줘.
음, 괜찮아.
생각보다 쏘쏘해.
응.
음, 그러니까 면발은 괜찮아 보이는데 라면 맛은 아니야.
음. 공짜라 그런가?
가서 자고
어, 시윤이 뭐가 제일 맛있어 보여요? 시윤아, 맛있어? 이시윤 등장? 택시 이백오십 미터 전입니다. 일단 체크인 좀 짐부터 좀 맡기겠습니다. 아, 문 닫으면 안 돼요, 저희가. 뭐 해야 돼? 문 좀 열어주세요.
따다단.
여기는 유엔신주쿠.
어, 무거워.
일본 다 문이 무거운 것 같아.
응. 들어오세요.
네.
일단 들어오세요.
에게 너무 조그만 거 아니야? 이게 다인가요?
저거 이거 가, 가방 아니잖아.
그 가방 아닌데?
잘못 왔다.
어, 그거 다시 얘기하지 뭐.
어. 아, 유엔신주쿠 방이 되게 작아요.
응.
뭔가 뭐 이렇게 이 정도면은 둘이 이게 이게 제일 작은 방이 아니에요.
그래, 둘이 자기.
더 작은 방이 있잖아 원래.
맞아. 이건 그나마 넓은 방이라고.
어.
그래도 난 뭐 괜찮다 본다, 이 정도면.
응, 응, 응. 이 정도면 됐어.
왜 대욕장이 또 따로 있잖아, 그치?
네, 위에 있기 때문에 야경 보면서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또 이제 나뉘어져 있는 대욕장이 있기 때문에 그걸 또 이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가시죠.
네.
일단 어머니 방 한번 가보자. 짐 잘 들어왔나?
음, 가보자. 짐이 여기 캐리어
여기 캐리어 잘 들어왔어요?
이거 하나 작은 캐리어가 없는데?
어, 저한테 있어.
어, 저희한테 있어요.
아.
이거 여보 가방 맞아?
어, 그건 내가 방 맞아.
우리 다른 가방이 하나 들어와 있어가지고.
아, 일단 제가 다른 가방 하나 갖다 주고 올게요.
어, 십팔 층.
오세요.
전 개인적으로 이제 목욕은 그만하고 싶습니다. 잘 씻고 오세요. 네, 잘 씻고 오세요. 자, 그래, 알았다. 고맙다, 시윤아. 가자, 씻자. 씻, 가, 씻으러 갑시다, 이제. 자, 오세요. 아, 大丈夫だよです.
시은 안녕.
조용히 안녕.
시은 여행 즐거웠어? 이제 공항 갈 거야.
집에 가자, 슈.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얼굴은 찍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새벽 지금 몇 시죠?